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통풍도 있고요. 네, 열선도 다 동작을 하고요. 스마트 센스 있고 일단은 3D 계기판 있는 거, 뭐 그러면은 뭐 거의 옵션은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자, 고객님과의 차량 거래는 인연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고객님과의 인연 소중하게 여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찐차 아저씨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BMW에서 가장 높은 세그먼트의 차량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차야말로 벤츠 S클래스와 더불어서 BMW 7시리즈 이번에 나온 그 7세대 가지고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거든요. X7 갖다가 여기 이제 두 줄의 라이트가 있는 거를 보고서는 제네시스랑 좀 비슷하지 않느냐라고 했다가 욕을 그냥 뭇매를 그냥 오지게 두드려 맞았습니다. 네, 그런 망언은 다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2020년식의 차량이고요. 자, 차량 너무 예쁘죠? 지금 영상으로 어떻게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큽니다. 지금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보통은 한 뼘 안에 다 들어오거든요. 네, 근데 얘는 한 뼘 안에 들어오지 않는 엄청나게 큰 라디에이터 그릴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여기 지금 이제 시동을 걸면은 라디에이터 구멍이 이렇게 확 열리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뭔가 그 고급미를 물씬 풍겨주는 그런 디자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주목해 봐야 될 특징 중에 하나가 색상이 이런 차량들, 이렇게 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이나 쥐색으로 많이들 구매를 하시죠. 그렇지만 이 차는 흰색으로 나왔다라는 거는 굉장히 그 젊은 분들에게도 타겟팅이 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차량 제원과 함께 차량 세부적인 디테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출고가 1억 3,960만 원, 현재 주행거리는 39,042km, 2023년 5월 22일 기준 현재 가격은 7,899만 원입니다. 연식은 2020년형, 최초 등록일은 2019년 9월 30일입니다. 엔진 형식은 3.0L L6 터보 엔진이고요. 최고 출력은 265마력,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 구동 방식은 xDrive 4륜 구동입니다. 승차 인원은 5인승이고요. 최고 속도는 250km에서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100km까지 가속 시간은 5.8초로 굉장히 짧은 편이고요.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에도 불구하고 평균 연비는 11.8km로 굉장히 높은 수치를 자랑합니다. 성능 기록상 주행거리는 상기 동일하고요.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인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성능 점검 보험료는 11만 1,100원입니다. 수입차 치고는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 보실 수가 있네요.
자, 성능 기록 점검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네, 차량 일단은 굉장히 예쁘다는 거, 네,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너무 깨끗하다는 것도 눈으로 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고속 차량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찾아보려고 하면 나타나는 게 스톤 칩입니다. 보네트의 스톤 칩이 하나 두 개씩은 생기게 마련인데 얘는 스톤 칩 없이 정말 깨끗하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이 밑에 보시면은 에어 인테이크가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하단에 굉장히 넓게 뚫려 있는 에어 인테이크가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네, 여기 크롬으로 장식이 들어간 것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크롬 부분들까지도 고객님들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레이저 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죠. 네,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으면 레이저 라이트다, 레이저라고 써 있죠. 굉장히 멀리까지 비출 수 있다, 이렇게들 말을 하더라고요. 시야가 굉장히 확보가 잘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휠 컨디션 그리고 타이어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컨디션, 타이어 컨디션, 네, 굉장히 지금 준수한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M 로고가 들어가 있으면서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는 외관을 보여주고 있죠. 자, 앞뒤 타이어 모두를 확인해 봤을 때 대략적으로 한 70% 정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요게 이제 디젤 차량이잖아요. 요소수 들어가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요소수 들어가는 타입이죠. 네. 요소수 뭐 요새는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으니까요. 근데 어차피 다 들어가니까 이 정도 연식이면. 뭔가 그 아우디가 조명회사라는 칭호를 받기 시작하면서부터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뒷모양도 너무 지금 그 디자인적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고, 그죠? 네, 배기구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모습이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xDrive 레터링 보실 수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앞뒤로 한 대략적으로 한 70% 정도는 남아있는 것 같다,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BMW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젊은 오너분들께서 많이 선호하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젊은 센스 있는 오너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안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예쁘죠? 네, 너무 예뻐서 <laughs> 카메라를 뗄 수가 없네요. 네, 와, 정말 예쁩니다. 그죠? 자, 시트는 일단은 갈색 시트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두 줄의 ambient light가 이렇게 은은하게 빛을 내주고 있어서 굉장히 예쁘다라는 느낌을 또 주고 있습니다. 네, 시트 재질 정말 럭셔리하고요. 지금 스티치도 굉장히 촘촘하게 잘 박혀 있고, 네, 너무 좋습니다. 고급스럽죠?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 가지고 차량 한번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 이 G바디로 넘어오면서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변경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전 시리즈에서는 요 부분이 항상 문제가 됐었거든요. 여기가 좀 벗겨지는 그런 재질로 이렇게 되었었는데 지금 나오는 차량들은 뭐 그런 것들은 모두가 조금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내비게이션 또한 뭐 터치도 동작을 하고, 네, 요 iDrive라 그러죠. 네, 요걸로도 지금 잘 동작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빌트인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입니다. 예, 너무 예쁘죠? 30D이기 때문에 7시리즈 중에서는 조금 낮은 트림이기는 하지만 지금 앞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보이고요. 네, 후진 놓으면 아마 그 around view는 뭐 당연히 들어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다시 파킹 놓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내비게이션 패널 자체가 요즘 나오는 차량들에 비하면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수원 쪽에서 운행이 됐었던 차량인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네, 보시면은 이쪽에도 좀 버튼이 많고, 네, 이렇게 뒤에 이렇게 누르면은 보이시죠? 네, 뒤쪽으로 sunshade가 움직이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센스 기능도 들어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네, 좀 보시면 이제 계기판입니다. 3D 계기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가 번떡번떡 거리는 거 보니까. 일단은 수입차들의 경우에 옵션에서 굉장히 인색한 걸 좀 볼 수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통풍도 있고요. 네, 열선도 다 동작을 하고요. 네, 이렇게 터치로 동작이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 센스 있고 일단은 3D 계기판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뭐 그러면은 뭐 거의 옵션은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Armrest 박스 확인해 보시면은 수납 공간 적당히 나쁘지 않고요. 네, 여기 매뉴얼도 들어 있고요. 글러브 박스의 공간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죠. 기본적인 옵션들 부족하지 않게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거 paddle shift, 네, 보시면은 핸들에 paddle shift도 있죠. 그리고 핸들 사용감 이런 거 확인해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키로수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39,000, 네, 이 정도밖에 운행을 안 하셨기 때문에 자동차 컨디션은 정말 완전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뒷좌석에 일단은 기본적인 옵션이 지금 sunshade가 자동으로 올라가고 있죠. 생각보다 높은 트림은 아니기 때문에 요 등급에서는 빠져있는 옵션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네, 지금 보면은 고스트 도어도 작동이 잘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네. 그리고 뒷자리 굉장히 넓은 뒷자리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와, 이거는 여기 이거를 아직도 고수하는 거는 약간 BMW 철학인 건가? 옛날 연식부터 좀 요 위치에 <clears throat> 그 재떨이, 요즘에는 추세는 아닌데 재떨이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나름대로 감성을 유지하고 있다, 약간 이렇게 판단이 저는 되고요. 뒷자리 독립식 에어컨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너무 좋죠? 요 뒤에 armrest를 이렇게 한번 열어보면요, 리클라이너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서도 앞좌석처럼 굉장히 편하게 누워서 이렇게 세팅을 하거나 그런 부분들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요거 디스플레이 패널, 네, 이렇게 분리가 되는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 여기서 모두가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약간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디자인인데 이거 삼성 거 갖다 쓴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뒷자리도 굉장히 멋지고 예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걸로 지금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정도 금액대라고 하면은 굳이 7세대로 안 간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뭐 금액 세이브적인 그런 측면에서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금액이 많이 조금 아껴질 수가 있으니까 좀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트렁크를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했다라는 거 일단은 보실 수가 있고요. 사이즈로 봤을 때 벤츠 S클래스랑 비교를 해보자면 이 차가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넓지 않나. 뭐 골프백으로 치면은 한 3개 정도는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넓네요. 좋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소금기도 좀 묻어 있고, 여기 새 쪽에도 조금 소금기가 묻어 있는 경우가 조금 덜어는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없이 완전 정말 깨끗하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스트립 바 양쪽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차체 잡아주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해주실 것 같네요. 네, 엔진룸이 꽉꽉 들어차 있는 게 정말 그냥 아주 든든합니다. 이렇게 디젤 6기통 트윈 터보 엔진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찐차 아저씨와 함께 거의 반가격에 가까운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7천만 원대 후반이니까요. 원래 신차가가 이제 1억 3천 후반대였었거든요. 20년식에 이 정도 감가에, 그리고 키로수는 지금 4만이 조금 안 됐습니다. 네, 그런 거를 감안해 봤을 때 이 차 굉장히 메리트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최대한 빠르게 여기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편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한 일은 좋은 딜러를 만나는 일이다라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도 심도 깊게 고객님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딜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차량 구매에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찐차 아저씨였습니다. 저는 좋은 차로 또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